하면서 보니까 곳곳에 한반도
예.
정도로 참 엄격한 곳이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뭐
중요한 것은 이 비핵화 문제 그리고 그
이 층에서 본격적으로 회담을 하게 됩니다.
네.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에
예. 예, 거리 백삼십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
드디어
반갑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반갑습니다. 아니, 뭐 정말 마음 설렘이 그치지 않고요. 여기 이렇게 역사적인 장소에서 만나니까 또 대통령께서 이렇게 준비선까지 나와서 맞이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 감동됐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은 우리 어, 위원장님하고 온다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죠, 뭐.
축하드릴 시간을
<laughs> 반갑습니다.
예, 자,
예. 음.
네.
어, 한번 넘어갔다 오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아, 예.
<laughs> 한번 넘어갔다가 다시.
네. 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역사적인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꽃다발을 어, 어린 학생들이 예, 전해줬습니다.
저희 대성동 초등학교
넘었고요. 경계석을 넘은 후에 이제 계속 손을 붙잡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김정은
전통의장대 지금 사열을 받고 있는 건데, 사실 어, 북측 최고 지도자가 이 남측 의장대의 사열을 받는 거는 이 많이 그 김여정 제일부부장이 자유롭게 다니면서 그 의전을 좀 챙기는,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일 차, 이 차 뭐, 어, 정상회담을 했었지만 평양에서 다 이루어진, 어, 그런 정상회담이었고 남측의 어떤 저런 이런 지금 예우를 받는,
네, 조명균 통일부 장관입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
우리 측 공식 수행원과 직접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강경화 장관과는 무슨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또, 어, 웃음을 짓는 그런 모습이군요.
네. 송영무 국방부 장관, 서훈 국정원장,
네.
아, 구민이죠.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사실상 이번 남북 정상회담을 이끈 실무, 실무적으로 이끈 주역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정경주 합참의장, 그리고 어,
윤영찬 수석이죠.
윤영찬.
윤영찬 홍보수석의 모습도,
예.
이 이제 북측 수행원들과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이고요.
예.
김영철 통일전선부장, 최휘 국가체조지도위원회 위원장, 이수용,
최휘, 이수용, 이명수,
이명수 총참모장입니다. 우리로 치면 합참의장격이고요.
예.
박영식,
박영식 인민무력상, 이용호 외무상입니다.
이용호,
그리고 김여정 제일부부장이고 이성권 조국평화통일. 네, 이것도 즉석 제안에 의한 것인데 어, 문재인 대통령이 아까
이번 정상회담, 아, 이제 시, 회담이 시작되기 전에 여러 이제 즉석 제안들과 돌발 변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글씨체.
예.
아버지인 김정일.